제가 이제 기대출도 사실 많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한도 조회도 해봤을 때 한도가 잘 안 났었어요. 그래서 또 상황상 제가 지금 차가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유튜브에서 이제 대표님을 알게 됐고 연락을 드렸는데 친절하게 상담도 해주시고 또 생각 못했던 한도까지 이제 말을 해주셔서 원하던 차를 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좋은 차를 구입한 만큼 잘 타고, 또 앞으로 만약에 또 나중에 또 더 좋은 기회가 돼서 또 좋은 차를 바꾸게 된다면 반드시 또 대표님께 연락을 드릴 것 같아요. 또 많은 분들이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믿고 맡기셔도 충분히 기대에 부응할 만큼의 결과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먼 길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어저께 통화하시고 저희 업체 통해서 이렇게 가승이 나와서 오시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원하시는 차는 저하고 미리 사진으로 좀 보내드리고 했었는데, 그랜저 IG 차량 19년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예. 네.
사고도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전혀 없고, 뭐 단순 교환도 없어요.
네.
완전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
예.
깨끗하죠.
네.
뭐 요거를 먼저 올라가서 매장에 올라가서 한번 보시고, 뭐 엔진 미션 상태나 외부 상태나 보고 마음에 안 들면은 다른 차로 또 컨택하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죠.
네. 예.
올라가시죠. 네. 아까 전에 컴퓨터로는 보고 오셨잖아요.
예.
실매물 고차 남바 그대로 맞죠?
예.
네.
예.
앞에서부터 천천히 봐보세요. 뭐 흠집이 있는지 없는지. 근데 워낙 상품화 해놓은 차라서, 네, 광택까지 다 지금 내놓은 상태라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깨끗하죠.
네. 깨끗하네요.
그죠?
네.
네. 이쪽도 문콕을 여기서 보시면은 문콕을 보실 수 있어요. 이쪽에서 봐보세요. 네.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음.
문콕 없죠. 그리고 뒤 트렁크 쪽도 지금 깨끗하고 범퍼 빠짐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지금 보셔도. 그죠? 가스 모델이라 이렇게 요거 카바 띄면은 이 안에 가스통이 달려 있는데 이쁘게 이렇게 막아놨네.
네. 네.
지금. 트렁크도 널찍하고, 물론 휘발유 차들은 가스통이 안 들어가니까 더 널찍한데, 뭐 크게 트렁크 짐 실으실 거 없고 출퇴근용으로 쓰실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골을 만져보면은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한 70%?
음.
한 70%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죠? 한참 더 타실 거예요. 이 정도면은 지금부터 한 2만 킬로 이상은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거고, 외관 보시면은 썬팅도 잘 돼 있고 전면 썬팅까지 다 돼 있어요. 그죠?
네. 좋네요.
깨끗하죠?
예.
마음에 드세요? 차는?
네. 예.
외관 이렇게 보셨고 괜찮으시면은 이 차를 들어가서 실내에서도 한번 어떤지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네.
실내 타시고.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한번 시동 한번 켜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소리가 이게 그 가스 모델이라서 확연히 조용하네요.
네. 네.
그죠?
그죠.
지금 다시 한번 엔진 테스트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조용하죠. 지금은 RPM이 현대차들은 현기차들이 엔진 보호 때문에 처음에 스타트를 키면은 조금 더 높아요.
네. 네. 네.
1000rpm 이상 올라왔다가 이게 한 2, 3분 지나면은 엔진열이 잡히면서 지금 떨어지죠.
예.
떨어지면서 800, 900 RPM으로 정상으로 오면 지금 소리가 엔진 소리예요.
어,
문을 열어서 조금 더 들리긴 하는데 굉장히 정숙해요.
네.
가스차들은 원래. 그리고 가스차들은 시동을 켜보고 원래는 드라이브 넣고 넣은 상태에서요.
네.
에어컨을 좀 세게 틀어보면은 그러니까 엔진 밈이나 이쪽이 엔진 쪽이 안 좋으면은 부들부들 떨거든요.
네. 네.
에어컨도 한번 보시고 핸들 까짐 자체도 없고 차는 굉장히 정숙한 것 같아요. 그죠? 마음에 드시나요? 차?
네.
실내 이 정도면 완벽한 것 같아요. 전면 썬팅 돼 있고 햇빛 루미도까지 있고.
네.
그러면은 내려서 엔진 우리가 아까 컴퓨터로 봤을 때 미세 누유나 이런 거 전혀 없었잖아요.
네.
그래도 엔진 상태 한번 그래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내려보시죠. 자, 엔진 한번 봐볼게요. 쇼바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사고가 전혀 없던 거라서 사고 유무는 안 봐도 저희가 엔파크 성능 자체가 너무 완벽해요. 정확해요. 저희는 나라에서 이 시험단지로 운영이 됐던 곳이라서 이렇게 보면 상부 가스켓이나 이 블럭 쪽에 누유가 있는지는 보이거든요.
네.
자세한 거는 뭐 카센터 내려가서 밑을 하부를 떠봐야 되지만 이렇게 봐도 지금 잠바 쪽하고 이쪽에는 누유되는 거는 전혀 없어 보여요. 그죠? 이 정도면은 진짜 A급이라고 할 수 있는 차 같아요. 네.
네.
괜찮죠?
예, 좋네요. 예.
그러면은 이거를 외관하고 엔진 쪽은 괜찮은데 그래도 공도로 나가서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상이 없으면은 카센터로 이동해 갖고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 떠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보고 밑에 흐르는 게 있는지, 그리고 나서 계약을 진행을 해드릴게요.
네. 예, 예. 예. 네. 네.
그렇게 해드려도 되겠죠?
예, 예.
그러면 옆에 타시고 뭐 나가서 시운전 한번 해보시죠. 미션 지연 없이 잘 넘어가고, 이쪽에 가면은 요철 같은 게 좀 있거든요.
네. 네.
거기서 밑에 하부 괜찮은지 한번 좀 봐볼게요. 브레이크 잡을 때도 뭐 쏠리는 거 없이 잘 잡히고 뭐 떨리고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네. 네.
카센터로 가서 한번 들어서 아까 전에 밑에 블럭 쪽에도 오일팬 쪽이나 이쪽에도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예. 예. 네.
차량은 지금 올라가서 다 보고 오셨고요.
예,
시운전까지 마치고 카센터도 다 가서 떠봤는데 괜찮으시죠?
예,
그러면 이 차로 진행해드리면 되는 거죠.
예,
다시 한번 뭐 서류는 이렇게 등록증 그리고 성능 기록부, 아까 컴퓨터를 보셨지만 한번 확인하시고, 이거 보시는 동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예,
제가 일반 캐피탈에는 안 나와서 저희 협약된 업체로 지금 넣어드렸잖아요.
예,
근데 진짜 어렵게 나왔어요, 이게.
예,
왜냐면은 나이스 점수는 750점 정도가 나오시는데 KCB가 지금 600점 초반, 그죠? 근데 뭐 결혼하시고 집 구매하시고 뭐 신용대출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축은행 쪽으로 어저께 주고 받았는데 한 6건?
예, 예,
대여섯 건 그 정도 되시죠. 하여튼 요번에 이 차 말고 타시던 차 팔고 그거 한 2개 정도는 갚으신다고 했으니까 소액으로 있는 거 그거 갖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족스러운 금리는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안 나오시는 상황에서 직접 또 알아보셨잖아요, 캐피탈. 근데 진짜 안 나오는 상황에서 지금 만들어 드린 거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60개월까지 할부 나오게끔 했으니까 서류 보시고 계약서 이제 진행해 드릴게요, 그럼요.
예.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등록증하고 키 이제 온전한 사장님 차가 된 거예요, 고객님 차가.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생 정말 많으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점수가 KCB하고 나이스 점수가 많이 안 좋으셨어요. 그게 보니까는 대출이 한 4억 정도 있더라고요. 그죠?
네.
그렇게 많이 뽑으셨던 이유가 있나요, 혹시? 그 대출을?
아, 제가 뭐 여러 가지 좀 하다가 그 중에 하나가 뭐 이제 주식인데 그거 하다가 좀 잘 안 돼가지고.
네. 주식.
예,
나도 많이 물려있는데 못 빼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냥 존버.
예,
저는. 아, 그것 때문에 대출을 많이 받으셨구나.
예.
아, 어느 정도 회복이 되셨어요, 그러면? 아직 안 되셨죠?
아직, 예, 아직.
아, 주식 어려워요. 어려워.
<laughs> 예,
저도 하고 있는데, 조금 투자해서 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요. 맞아. 그러면은 그 상황에서 지금 직접 알아보고 하셨었잖아요.
네,
캐피탈. 과다조회도 걸려 있으셨고, 지금 저희 좋아할 때 KCB 점수가 610몇 점뿐이 안 됐어요.
맞아요.
20점이 안 됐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 정말 어렵게 뺐는데, 뭐 항상 영상에서 정말 어렵게 뺐다고 하는데, 뭐 혹자들은 뭐 원래 나오는 거 그렇게 빼주는 거 아니냐 하는데 직접 알아볼 수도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본인과 지금 고객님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대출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맞아요. 음,
알아보시고. 근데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진행 과정이.
네. 제가 이제 기대출도 사실 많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한도 저희 해봤을 때 한도가 잘 안 났었어요. 그래서 또 상황상 제가 지금 차가 필요한 상황이고, 그래서 알아보다가 우연찮게 유튜브에서 이제 대표님을 알게 됐고, 연락을 드렸는데 친절하게 상담도 해주시고 또 생각 못했던 한도까지 이제 마련을 해주셔서 원하던 차를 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좋은 차를 구입한 만큼 잘 타고 또 앞으로 만약에 또 나중에 또 더 좋은 기회가 돼서 또 좋은 차를 바꾸게 된다면 반드시 또 대표님께 연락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믿고 맡기셔도 충분히 기대에 부응할 만큼의 결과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타던 차는 잘 정리하시고 또 그 정리함에 있어서 필요한 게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충분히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신용 중고차 화이팅!